장남에게 집 증여하고 막내집 들어가려던 시어머니, 며느리 반응에 경악.
절대 합가는 없습니다. 시도조차 하지 마세요.
30년간 한 번도 말대꾸 안 하던 막내 며느리가 저한테 소리를 지르며 협박을 하고 있었어요. 70세인 제가 3천만 원 들고 들어가겠다고 했을 뿐인데 말이에요. 삼형제를 키운 홀시어머니인 저는 평생 막내 며느리 수진이를 가장 아꼈어요. 다른 며느리들과 달리 항상 어머님, 어머님 하며 저를 잘 모셔줬거든요. 나이가 들어 혼자 지내기 힘들어진 저는 아들들을 불러 모았습니다. 엄마가 이제 70이 되니까 혼자 있기가 힘들어서 말이야. 집은 장남한테 증여해주고 내가 막내 집으로 들어가려고 해. 3천만 원 들고 가서 폐 끼치지 않을게. 그런데 그 순간 평소 순종적이던 수진이가 갑자기 돌변했어요.
만약에 저를 설득하려거든 앞으로 영원히 아이랑 저 못 봅니다.
저는 그 자리에서 말문이 막혀버렸어요. 수진아, 너 지금 뭐 하는 거니?
제가 착해서 오고 싶으시다고요? 집은 첫째한테 주고 저희한테만 오려고 하시는 게 뭐가 착한 거예요?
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. 제가 30년간 얼마나 잘못 생각하고 있었는지를. 평생 착하다고 생각했던 며느리의 진심을 알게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